자, 선생님, 저희가 지난번에 나는야 무선 로봇이라고 해서 앉고 다리 뻗었다가 뭐 비행기도 만들었다가 이런 활동 했어요. 이 활동을 약간 이번에 서가지고 약간 운동도 하면서 턴도 하고 점프도 하고 이런 활동을 한번 또 그냥 재구성해봤어요. 그래서 요 세 가지를 묶으면 한 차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연습도 하고 한번 잘한 친구 또 칭찬해주고 또 그 다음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자, 1번은 점핑 같이 해볼게요, 선생님. 점핑 한 상태에서 박수를 두 번 쳐야 돼요. 준비 go! 자, 이번엔 뭐였죠? 오케이, windmill. Windmill은 양쪽 한 번씩. 오케이. 자, 3번은 점핑 잭. 가장 많이 하는 팔벌 높이뛰기죠. 이거 두 개. 그래서 빠르게 하려면 다 못 피고 그냥 빠르게 이렇게 해도 된다고 하세요. 자, 4번은 점핑 이거 스쿼트 두 개. 지금은 다 두 개씩 했지만 아이들은 아, 선생님 5개씩 하는 걸로 연습했다. 어? 자, 그렇게 규칙이야 하면은 애들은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5개 하는 걸로 모든 활동 다 5개씩 하는 걸로 하고, 마지막 5번은 회전, 3도 회전 해가지고 예, 그때까지 누가 가장 빨리 했는지 해도 되고 선생님이 불규칙하게 이렇게 번호를 불러도 되고. 자, 이제 누가 가장 빨리 반응하나 한번 볼게요, 선생님. 자, 기억하셨어요? 네, 자, 웃는 미정이만 못할 것 같다. 자, 2번. 오케이. 무게등 가장 빨랐어요. 자, 3번. 오케이. 점핑 잭. 자, 누가 제일 늦나 봐야겠구나, 이런 거. 자, 1번. 오케이. 좋았어요. 5번. 얘들은 오늘 말 마음에 안 든다. 계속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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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하면 얘들이 다 언제까지 해야 되나 막 이럴 겁니다. 자, 한번 연결 한번 해볼게요. 연결. 1번부터 천천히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돼. 아이들은 예, 좀 충분히 연습할 시간 준 다음에 하시고. 자, 1번부터 5번까지 연결. 그 대신 운동이니까 얘들아 동작을 정확하게 해. 최대한 정확하게 하려고 노력해. 그래서 가장 빠른 친구 2명, 그 다음에 가장 동작 열심히 정확하게 하는 친구 2명 칭찬해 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미리 예, 애들한테 칭찬 약속하세요. 자, 준비, 준비, 고! 연결, 연결. 네. 오케이. 봐봐, 스쿼트. 네, 마지막. 오케이. 그러면, 예, 누가 한 명 딱 봐서, 예, 열심히 막 안 하면서도, 이미 이렇게 나와 있는 애 있죠? 걔들 가끔, 오! 1등, 1등 하면서, 어차피 쟤는 잘 안 보니까, 예, 1등이라 해도 다 믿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나는야 무선 로봇 다음으로 이 활동을 운동으로 하는 버전을 또 소개했어요. 그래서 지금 연기를 한다면, 코로나 예방수칙 애들하고 한번 따라해보고, 그다음 나는야 무선 로봇으로 교실이든 강당에서 5가지 동작을 바꿔보고, 그 다음에 이제 강당에 왔으면 그거 가지고 한번 운동과 연결해서 하면 이 세 가지 활동도 그러니까 단순하지만 사회적 거리에 떨어져서 세 가지 활동 묶어도 한 차씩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